활발하게 능력을 발휘하던 여성들도 결혼해서 아이를 낳아 키우다 보면 짧게는 1년, 길게는 10년이라는 공백이 생깁니다. 같이 일하던 동료들은 성장하는데 나만 과거에 머물러 있다는 불안감 클 수밖에 없죠. 공백을 깨고 다시 일은 하고 싶어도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고민이라는 여성들이 많은데요. 여성의 성장과 자립 및 역량 강화를 지원하는 여성비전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. 자, 성남시 여성비전센터는 수정구 태평동에 자리를 잡았고요. 1479제곱미터 내부를 넓은 카페처럼 예쁘게 꾸몄습니다. 교육이나 회의를 진행할 수 있는 다목적실, 세미나룸, 미팅룸이 있고요. 또 자녀를 동반하는 여성을 위한 유아실, 개인 방송을 할 수 있는 유튜브실과 편집실, 생각의 부엌 등이 있습니다. 각각의 공간은 성남 시민이면 누구나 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. 자, 그렇다면 여성비전센터에서는 앞으로 어떤 일을 하게 될까요? 시민정책참여단을 운영해 지속 가능한 여성 친화도시 조성 및 성평등 정책을 성남시에 제안하도록 하고 또 여성창업지원실을 통해서 창업을 희망하는 여성들을 지원하고 여성 노동자 차별 상담센터를 운영해 공인 노무사로부터 노동상담도 받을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. 성남시 여성비전센터의 공식 로고가 Me So라고 합니다. 여성이 아닌 온전한 나로 설 수 있도록 지원받는 곳, 그래서 필요한 여성비전센터라는 뜻인데요. 성남시 여성비전센터가 여성들이 사회 안에서 마음껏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돕는 든든한 징검다리가 돼주길 바랍니다.